제당 조끼 총남나 장추발도 당리 겹수치 닥기진속 기빼 총남기 돌라 펜칠 쌍계 두발쇼. 예, 안녕하세요. 지난 16강에서는 귀의 후 행해야 할 것과 귀의 후 금해야 할 것에 대해서 설명을 들었고, 오늘은 이어서 제 10번째 귀의함으로써 생기는 이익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이번 강의도 지난 강의와 마찬가지로 람림의 내용을 먼저 소개해드리고 이어서 그에 대한 보충 설명을 간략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람림에서 귀의함으로써 생기는 이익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8가지를 열거하고 있는데요. 첫 번째, 불자가 되는 것. 두 번째, 모든 계율의 토대를 얻는 것. 세 번째, 과거에 쌓은 업장이 소멸되는 것. 네 번째, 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것. 다섯 번째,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것들로부터 해침을 당하지 않는 것. 여섯 번째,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는 것. 일곱 번째, 모든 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여덟 번째, 속히 성불할 수 있게 되는 것이라고 나열이 되어 있는데, 삼복계 귀의함으로써 얻는 이익이 꼭 이렇게 8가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이것보다 더 많이 있겠어요. 그렇지만 쫑카파 존자님께서는 체계적인 설명과 중생들의 이해를 돕기 위해서 이렇게 8가지로 분류해서 설명을 하신 듯해요. 이 8가지 중 첫 번째 불자가 되는 것으로는 귀의할 때 흉내내거나 입으로만 하지 않고 마음속 깊은 곳으로부터 귀의하면 진정한 불자로서 입문한 것이다. 따라서 귀의하는 기도문을 몇십만 번 외운다고 하더라도 마음속 깊이 귀의하지 않는다면 불자라고 할 수 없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이 불자가 되는 것, 불자라고 하면은 말 그대로 부처님의 자녀, 자식, 아들이에요. 그래서 부처님의 아들 라훌라처럼 어머니 야소다라죠. 어머니 야쇼다라의 몸을 빌어서 태어나지 않았어도 석가모니 부처님이 귀의자의 아버님이 되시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출가한 스님들은 자신의 법명 앞에 종종 석자를 붙여서 사용을 하는데요. 예를 들면 제 법명이 원명인데 이 원명 앞에 석자를 붙여서 석원명이라고 칭하기도 해요. 저희들이 이름을 지을 때 아버지의 성을 따라서 김, 이, 박 등 이 성이 결정되듯이요. 부처님의 명호인 석가모니에서 석가를 부처님의 성으로 보고 세속적인 삶을 떠나서 부처님의 자녀로 다시 태어났다는 의미에서 자신의 법명 앞에 정신적인 아버지인 부처님의 성인 석자를 법명의 성으로 사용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처럼 탄트라의 관정의식에서는요, 관정을 받는 수행자가 본존의 몸에 잉태되어서 본존의 아들로 다시 태어나는 것을 심상화하는 그러한 과정도 있어요. 아무튼 불자요, 부처님의 아들로 태어나게 되면은 부처님의 보호, 가피력, 요즘 말로 하면은 부처님의 백이 되겠죠. 부처님의 백을 바탕으로 많은 것을 이룰 수가 있어요. 현대 한국 정치적 상황을 생각해보면 적절한 비유는 아니지만은 자신이 어느 나라의 왕이나 대통령의 아들, 자녀로 태어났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러면 왕인 아버지의 경제력, 권력 등으로부터 많은 도움을 받으며 성장을 할 수가 있겠죠. 이처럼 불자가 되면 부처님의 보살핌 속에서 생활을 하게 되는데요. 매번 법회에 참석을 하고 큰 스님들의 법문을 즐겨 듣고 또 절에 연등을 단다고 해서 불자는 아니에요. 참된 불자는 앞 강의에서 지금껏 설명드렸듯이 불법승 상복계 깨달음에 이를 때까지 귀의합니다. 제가 보시등 육바라밀을 행한 공덕으로 중생들을 돕기 위한 부처 이루게 하소서라는 깊은 보리심에서 귀의를 해야 제대로 된 참된 불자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람림에서요, 이어서 설명하기를 티벳 불교에서는 기초수행의 하나로 귀의하는 기도문을 10만 번 외우면서 숫자를 세는 수행법이 있는데, 예전에 아타르라는 비구가 다른 몇 명의 수행자와 함께 이 기도를 하고 있었다. 아타르는 여기 마자가 빠졌네요. 마음속에 참된 귀의심이 생기는데 시간이 오래 걸렸으나 다른 수행자들은 빨리 마쳤다. 그들이 아타르에게 얼마나 했는지를 묻자 너희들은 수가 중요해서 숫자 세는 것에만 염두에 두고 기도하느냐라고 되물었다고 한다. 우리도 귀의할 때 그저 입으로 외우고 숫자를 세는 것에만 중점을 두지 말고 진실로 마음속에 우러나도록 기도를 해야 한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두 번째, 모든 계율의 토대가 되는 것은 근본적으로 마음속으로부터 삼보에 귀의하지 않으면 계를 받을 수 없다. 땅은 집을 짓거나 농사를 짓거나 나무를 심을 수 있는 토대가 되는 것과 같이 귀의는 모든 계율과 수행의 토대가 되기 때문이다 라고 설명이 되어 있어요. 계정혜 삼학은 여러분 모두 잘 알고 계실 거예요. 계를 지켜서 뭔가 마음이 청정해지면은 이를 바탕으로 해서 선정에 들 수가 있고, 선정에 들어서 공성을 깨달아 지혜를 이루는 것인데요. 이렇게 계를 받아 지니고 수행을 해서 깨달음에 이르는데 토대가 되는 것이 귀의예요. 여기서 귀의는 모든 계율의 토대가 된다고 했는데, 이 모든 계율이란 별해탈계, 보살계, 금강계요. 밀교의 계율이 되겠죠. 이렇게 세 가지를 말하는데, 이러한 계는 삼보의 귀의를 하지 않으면 받을 수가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귀의는 모든 계율과 수행의 토대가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다음은 세 번째, 과거에 쌓은 업장이 소멸되는 것인데요. 예전에 쌓았던 업장들이 소멸된다. 앙굴리말라도 석가모니 부처님을 만나기 전에 무거운 죄를 지었으나 부처님께 귀의함으로써 그 죄를 소멸시킬 수 있었다. 부처님의 명호를 부르거나 반야바라밀경을 한번 읽는 것만으로도 수겁 동안 쌓았던 업장이 소멸된다는 말을 대장경에서 많이 볼 수 있다. 반야바라밀경에 이르기를 만약 귀의하는 공덕의 형태가 있다면 삼계를 가득 채우고도 남을 것이라고도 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요. 이 설명에 대해서 티베트 스님들께서는 대부분 긍정적으로 부연 설명을 하고 계시지만은 저는 이 설명에 대한 모순점이 있어 갖고요. 이 모순점을 말씀드리고자 해요.
먼저 부처님께 귀의한다고 해서 과거에 쌓은 업장이 모두 소멸되지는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부처님께 귀의를 하면 과거에 쌓은 악업보다 줄어든 형태의 과보를 받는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왜냐하면 부처님께 귀의하고 수행해서 아라한이 되고 붓다가 되어도 그 까르마 업은 사라지지 않기 때문이에요. 그 예로 여기 람림에서는 부처님께 귀의하면은 앙굴리말라도 석가모니 부처님을 만나기 전에 무거운 죄를 지었으나 부처님께 귀의함으로써 그 죄를 소멸시킬 수 있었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석가모니 부처님의 제자가 되어서 수행을 하던 앙굴리말라가 어느 날 탁발하러 가던 길에 그의 원한을 가진 사람들을 만나갖고요. 그들이 던진 돌에 맞아서 죽음을 맞아요. 이처럼 부처님의 귀의하기 전 99명의 사람을 죽인 악업이 귀의 후 사라졌다면은 탁발하러 나갔다가 전에 사람을 죽인 것에 대한 원한으로 돌을 맞아 죽음을 당하는 일이 없어야 하겠죠. 하지만 앙굴리말라는 돌에 맞아 사망을 했고 99명의 사람을 죽인 악업으로 이보다 더 큰 과보를 받아야 하는데 부처님께 귀의함으로써 단 한 번의 죽음을 맞아 그 업장이 소멸되었다고 한다면은 부처님께 귀의한 공덕이 정말 크다고 하겠어요. 그리고 붓다가 되었다고 해도 깨달음을 얻기 전에 지었던 업은 사라지지 않고 그 업의 결과는 반드시 여물게 되어 있어요. 부처님께서 하루는 머리가 아프시다고 하면서 자리에 누워 계셨었는데요. 아난다가 부처님께 여래께서 어찌하여 머리가 아프시다고 하십니까? 라고 여쭈었어요. 그러자 부처님께서는 과거생에 석가족 마을 사람들이 강에서 큰 물고기 두 마리를 잡아 기둥을 세우고 그 기둥에 물고기를 묶어두었는데요. 당시 소년이었던 석가족의 이 부처님이 기둥에 묶여서 죽어가는 물고기들의 모습을 보고 즐거워하며 웃으셨대요. 근데 그때 이 두 마리의 물고기가 지금 코살라국의 장군이 되어서 석가족을 멸망시키려고 하기 있기 때문에 머리가 아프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이처럼 깨달음을 얻고 나면 더 이상 새로운 업을 짓지는 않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전에 지었던 과거의 업이 모두 사라지는 것은 아니고요. 그 업의 결과는 필연적으로 어떻든 이렇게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람림에서는 이렇게 과거에 쌓은 업장이 소멸된다라고 설명을 하고 있지만은, 이보다는 앙굴리말라의 죽음처럼요, 과거에 쌓은 업장의 결과가 감소하여 나타난다라고 설명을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그런지 부산 광성사 손안 스님의 람림 강의를 살펴봐도 이 내용을 요약하면서 과거에 지은 업장이 가벼워지거나 소멸한다라고 설명을 하고 계세요. 다음으로 네 번째, 큰 공덕을 쌓을 수 있는 것은요. 큰 공덕을 쌓는다. 부처님께서는 깨달으신 존재이므로 비록 우리 마음의 동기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귀의하면 큰 공덕을 쌓게 되는 특별함이 있다. 법화경에 다음과 같은 일화가 있다. 석가모니 부처님께서 돌멩이도 없고 가시나 잡초, 억센 풀도 없는 좋은 밭에 농부가 때에 맞추어 좋은 씨앗을 뿌렸다. 그 후 농사에 필요한 햇볕과 바람, 비 등도 적당한데 농부가 그 씨앗을 향해 너는 싹을 틔우지 마라. 자랄 필요가 없다. 열매를 맺지 마라. 수확이 필요 없다라고 말한다고 해서 과연 그 싹이 트지 않겠느냐라고 아난다에게 물으셨다. 아난다는 그렇지 않습니다라고 대답했다. 그러자 석가모니 부처님께서는 그와 같이 부처님들께 쌓았던 공덕은 원하지 않아도 그 과보를 반드시 받게 된다라고 말씀하셨다. 이처럼 부처님께 쌓은 공덕은 한량이 없다. 여기 마음의 동기가 완벽하지 않더라도 귀의하면 큰 공덕을 쌓게 되는 특별함이 있다라고 설명이 되어 있는데, 이 의미는 일반적으로 마음의 동기가 선해야 선한 결과를 낳을 수 있는데요. 삼보에 귀의하는 것은 그 동기가 올바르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삼보에 귀의함으로써 삼보의 위신력을 받아서요, 큰 공덕을 쌓게 된다는 의미가 되겠어요. 예를 들면 인도를 통일하고 다르마 법의 실천을 널리 퍼뜨렸던 아쇼카 왕은 과거 연등 부처님 시절의 한 아이였는데요. 이 아이가 모래밭에서 놀다가 연등 부처님께서 탁발 오시는 것을 보고는 장난으로요, 그 모래를 퍼서 바로 위에 공양을 올렸대요. 그런데 그 공양 올린 공덕으로 후생에 인도의 왕으로 태어나왔고요. 인도를 통일하는 큰 업적을 이룰 수 있었다고 해요. 이처럼 장난으로 부처님께 공양을 올렸지만은 이 부처님께 공양 올린 그 공덕으로서 후에 인도를 통일할 수 있는 왕이 되었고요.
여기 이 법화경에 다음과 같은 일화가 있다라고 하면서 농부의 씨앗에 대한 비유가 있는데요. 이 비유는 이 경의 이름을 번역하는 데 있어서 어떠한 오류가 있거나 아니면 이 내용이 법화경에 나오는 것이 아니라 니까야나 아함경에 나오는 내용인 것 같아요. 제가 법화경을 주로 독송하는 것은 아닌데 오래전에 신도님들과 같이 법화경 독송 기도를 한 적이 있는데요. 법화경에서 이러한 내용이 나왔는지는 기억이 없어요. 아무튼 이 비유는요, 부처님을 위해 쌓은 공덕은 그 동기가 어떠하든지 반드시 선한 과보를 받는다는 비유가 되겠습니다. 다섯 번째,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것들로부터 해침을 당하지 않는 것. 사람과 사람이 아닌 것, 귀신들로부터 해침을 당하지 않는다. 예전에 어떤 신도가 한 비구에게 승복을 만들 천을 공양 올렸는데 그것을 본 도둑이 밤에 훔치러 왔다. 비구가 미리 알고 방편으로 도둑을 잡아 손을 묶어놓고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등 삼부에 귀의하는 귀절을 외우면서 지팡이로 세 번 때렸다. 도둑은 도망가다가 다리 밑에 숨었는데 그곳은 사람을 잡아먹는 귀신들이 찾아오는 곳이었다. 그때 도둑은 비구가 자신을 때릴 때 외쳤던 삼부에 귀의하는 귀절을 외우면서 귀의하는 귀절이 세 개밖에 없어서 천만다행이다. 이보다 더 많았다면 나는 맞아 죽었을지도 모른다. 라고 생각하며 밤을 지새웠다. 그날 밤 귀신들은 그가 외운 귀의하는 구절이 무서워서 그곳에 감히 다가오지도 못했다. 우리도 어디에서 어떤 일을 당하더라도 두려워하지 말고 항상 마음을 오직 삼보에만 바쳐서 귀의해야 한다라고 설명하고 있습니다. 저희들이 일상적인 생활을 하다 보면은요, 직장 생활이든 사업을 하든 사기도 많이 당하고 사고도 일어나고 때로는 구설수에 오르기도 하고 갖가지 어려움들을 많이 겪게 되는데요. 육체적 어려움이든 정신적 어려움이든 또는 어떠한 영적인 장애이든 간에 이러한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티벳 스님을 찾아가서 티벳 스님들께 문의를 드리면은요, 질문을 받으신 스님들 가운데 10분 중에 8분은 아마 부처님께 귀의합니다. 부처님의 가르침에 귀의합니다. 스님들께 귀의합니다. 라는 삼복께 귀의하는 귀의문을 암송하라 하고 이렇게 알려주실 거예요.
아마 한국 스님들 같으면은 천도제를 지내라, 아니면은 부적을 하나 써주시면서 이 부적을 지니고 다녀라, 또 아니면 관음기도를 해라, 무장기도를 해라 등 여러 가지 방법들을 가르쳐 주시는 분들이 많이 계실 테지만, 티베트 스님들께서는 삼보에 귀의한 공덕이 얼마나 큰지, 또 삼보에 귀의함으로써 얼마나 큰 보호를 받는지 여실히 잘 알고 계시기 때문에 무엇보다도 먼저 삼보에 귀의하는 귀의게송을 암송하면서 삼보께 귀의하는 귀의심을 더욱 크게 일으키라고 이렇게 말씀을 주세요. 왜 그렇게 말씀하시냐에 대한 부가 설명은 다음에 기회가 되면 좀 더 자세히 말씀드리도록 하고요. 다음으로 이어서 여섯 번째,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는다. 신들은 죽을 때 자신이 다음 생에 어디에 태어날지는 미리 볼 수 있는데 대부분 지금보다 더 낮은 생으로 태어난다. 어떤 신은 자기의 아들이 죽을 때 돼지로 태어날 것을 미리 알고 곧바로 인드라에게 귀의하면서 구제해달라고 빌었지만 인드라는 그의 아들을 구제하지 못했다. 그러자 그 아들은 석가모니 부처님께 귀의하면서 죽었다. 후에 인드라가 그의 아들이 어디에 태어났는지를 알아보려고 해도 자신보다 낮은 곳에 태어나지 않았으므로 알아낼 수가 없었다. 인드라가 석가모니 부처님께 그 아들이 태어난 곳을 여쭙자 극락에 태어났다고 알려주셨다. 그와 같이 돼지로 태어나야 할 신의 아들이 부처님께 귀의함으로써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고 극락세계에 태어날 정도이니 귀의하는 공덕이 얼마나 큰가. 이 여섯 번째에 대해서는요, 달리 특별하게 부가적으로 설명드릴 말씀은 없고요. 삼악도에 떨어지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생로병사의 고통에서 벗어나 깨달음에 이르는 최고의 방법은 보리심의 동기에서 삼보에 귀의하는 것이 되겠습니다. 다음으로 이 일곱 번째 모든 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지는 것 또한 불법승 삼보에 귀의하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강조하고 있는 설명인데요. 삼보에 귀의하면 이번 생과 다음 생의 모든 일들이 저절로 이루어지고 소원을 이루는 방편으로도 귀의하는 것보다 더 나은 것이 없다라는 이 의미를 담고 있고, 예전의 위대한 스승들은 삼보에 대한 귀의를 토대로 이번 생과 다음 생의 모든 일을 성취해 나가셨다라는 점을 강조해서요. 저희들 또한 삼보의 귀의함으로써 큰 공덕을 쌓고 모든 장애를 극복해서 바라는 바를 성취할 수 있다는 가르침을 전하고 있습니다. 부처님께 귀의하면은 모든 소원이 저절로 이루어진다라고 했는데, 여기서 이 모든 이 소원은 세속적인 욕망에서의 어떠한 성취보다도요, 부처님과 같은 깨달음을 이루고자 하는 과정에서 필요한 그 모든 것들에 대한 성취가 되겠습니다. 또 예전에 위대한 스승들은 삼보에 대한 귀의를 토대로 이번 생과 다음 생의 모든 일을 성취해 나가셨다라는 이 문장에서도 위대한 스승님들의 그 소원도 보리심에 기반한 상구보리 하화 중생을 성취하고자 하는 소원이셨을 것입니다. 예, 마지막으로 여덟 번째, 속히 성불할 수 있게 되는 것. 빨리 성불할 수 있다. 누구나 삼보에 귀의해서 수행하면 모든 장애를 빨리 없앨 수 있다. 마음은 평상시에 어디에 더 익숙한지에 따라 그쪽으로 따라가게 되는데, 평소 삼보의 일심으로 귀의하면 죽을 때도 그 마음의 힘에 의지해 큰 공덕을 쌓으면서 죽을 수 있다. 몇 번을 반복해서 드리는 말씀이지만 귀의의 동기와 목적은 보리심을 기반으로 한 깨달음을 얻는 것, 성불하는 것이 되겠고요. 제1강부터 지금껏 설명드린 내용과 마지막 이 여덟 번째 글의 내용은 티베트 스님들께서 불교에 입문하는 불자들에게 매번 빼놓지 않으시고요. 누누이 강조해서 정말 귀가 따갑도록요, 반복하고 반복해서 설명해 주시는 내용들로요, 불법승 삼보께 귀의하고 수행하는 것이 성불하는 길에 얼마나 중요한지를 설명을 하고 있어요. 사람들의 마음은 평소에 익숙한 습이 들은 방향으로 흘러가기 때문에 평소에 삼보에 귀의하는 마음을 일으켜 수행하면 죽음에 이르렀을 때 귀의심을 통해 형성된 마음의 힘이 윤회의 고통을 뛰어넘는데 큰 도움이 된다는 메시지를 담고 있는 것이 이 여덟 번째 항목이 되겠습니다.
예, 이렇게 해서 귀의와 발심 게송에 대해서요, 10가지 항목으로 나누어서 설명을 드렸고요. 오늘로서 이 귀의와 발심 게송에 대한 실질적인 설명은 모두 마치도록 하고요. 다음 강의에 이어서는 설명 도중에 나왔던 색구경청과 이 관정과 수행의 단계에 대해서 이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 이상 마치겠습니다. 승불합시다.